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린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OKX 거래소 가입 방법부터 입금 방법, 선물 거래 방법, 출금 방법에 대해서 핸드폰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영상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가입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고 가입을 하셔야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을 자동으로 페이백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오른쪽 위에 Sign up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체크박스 체크하시고 Next 클릭, 사용하는 이메일 적어주시면 되고요. Referral code에 같은 문자가 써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Sign up 클릭, 작성하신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가게 되면 그 번호 여기에 적어주시고요. 적어주셨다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사용하시는 휴대폰 번호 적어주시고 Next 클릭하시면 비밀번호 설정 화면이 나오고요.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 소문자 하나, 대문자 하나, 숫자 하나, 특수문자 하나 섞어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Next 클릭. 이렇게 OKX 거래소 가입은 간단하게 완료가 되었고요. 케이와이씨 인증을 하기 위해서는 어플로 하시는 게 편합니다. 아이폰이면 앱스토어 키시고 갤럭시면 플레이스토어 키셔서 OKX 검색하시면 어플이 나오게 되고요. 다운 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운받고 켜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로그인 클릭하시고 방금 전에 가입하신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로그인 해주시고 인증번호 발송이 되면 그 번호를 여기 적어주시고요. Passkey는 나중에 하셔도 되기 때문에 아래 버튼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가운데 Get Verified 클릭, Verify Now 클릭, Next 클릭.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주시면 되고요. 선택하시고 Next, 해당 버튼 클릭. 선택하신 신분증을 앞면 빛번짐 없이 촬영을 잘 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얼굴 인증 칸이 나오게 되는데요. 초록색 프레임 안에 얼굴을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Next 클릭. 인적사항이 나오게 되면 틀린 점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Confirm 누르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주소를 직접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고, 만약에 경기도에 사신다고 하면 아래에 경기도, 위에 안양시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Postal에는 우편 번호 적어주시면 되고요. 케이와이씨 인증은 보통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오는 화면에서 왼쪽 위에 클릭하시고 오른쪽 화살표 클릭하시면 해당 화면 나오게 됩니다. Security 클릭하시고 해당 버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해당 버튼 클릭하시면 방금 전에 가입하신 휴대폰으로 인증번호가 가게 되면 그 번호 적어주시고 Confirm, 이메일로도 번호가 가게 되면 그 번호 적어주시고 Confirm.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면 아이폰이면 앱스토어, 갤럭시면 플레이스토어 켜시고 구글 오티피라고 검색하시면 해당 어플이 나오게 되고요. 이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고요. 다운을 받으셨다면 오케이엑스에서 해당 버튼 클릭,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나와 있는 이 문자를 카피키를 클릭해서 복사해 주시고요. Continue 클릭하시면 인증코드 적으라는 칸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구글 오티피 어플을 키시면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설정키 입력 클릭하시면 계정 세부 정보 입력 칸이 나오게 되고요. 계정 이름에는 OKX 적어주시고 내 키에는 방금 전에 복사한 카피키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키 유형은 그대로 두시고 추가 버튼 클릭 하시면 여섯 자리 숫자가 나오게 되고요. 이 숫자를 오케이엑스로 가셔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OKX 거래소 가입부터 케이와이씨 인증, 구글 오티피 인증까지 모두 완료가 되었고요. 오케이엑스에서 입금, 출금, 선물 거래에 제한을 받지 않는 완벽한 계정이 되었습니다. 더불어서 증정금 이벤트까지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졌습니다. OKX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테더를 구매해서 OKX 거래소로 코인을 전송해줘야 합니다. 저는 오늘 업비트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업비트를 켜시고 홈 화면에서 상단에 코인명을 클릭하시고 테더를 검색해 줍니다. 테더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테더를 오케이엑스로 보낼 만큼 매수해 주시면 되는데요. 바로 시장가로 매수하겠습니다. 매수를 하셨다면 왼쪽 뒤로 가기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오른쪽 아래에 입출금 탭 확인, 테더, 출금, 확인, 출금 네트워크 클릭하시고 트론 선택하시고 확인 눌러주시고요. 출금 수량은 최대, 확인, 확인, 입금처 클릭하시고 OKX 선택하시면 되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OKX 주소를 써줄 겁니다. 이때 오케이엑스로 가시면 됩니다. OKX 켜시고 Deposit Crypto 클릭해 줍니다. USDT 선택, 트론 티알씨 이십 나온 화면에서 주소를 복사해 줍니다. 다시 업비트로 갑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붙여넣기 하시고 출금 신청 클릭 하시면 되는데, 이때 K뱅크를 통해 업비트에 입금하셨다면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이십사 시간 후에 다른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 아니요, 이 채널 인증하기 클릭, 카카오톡 클릭, 확인 눌러주시고 카카오톡으로 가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서명하기 요청이 와 있고요. 클릭하시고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동의 클릭하시고 서명하기 한 번 더 클릭하시면 얼굴 인증 또는 비밀번호 적는 칸이 나오게 되고요. 적어주시면 해당 탭이 나오고요. 확인 눌러주시고 다시 업비트로 가시면 됩니다. 업비트에서 해당 탭이 나오고요. 확인 클릭하시고 출금 진행 중이라고 나오게 되고 오 분 이내로 오케이엑스로 코인이 전송됩니다. 오케이엑스에서 알림이 왔다면 OKX 켜보시면 왼쪽 위에 코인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이 코인을 선물 거래 계좌로 옮겨 주실 겁니다. 오른쪽 밑에 에셋 클릭, 나오는 화면에서 트랜스퍼 펀딩에 있는 코인을 trading으로 옮겨줄 거고요. 유에스디티 수량은 모두 클릭하시고 confirm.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면 되는데요. 좌측 뒤로 가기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trade 클릭. 나오는 화면에서 이제 선물 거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위에 클릭해 보시면 코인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거래하실 코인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리플로 보여드릴 건데 위에는 현물, 아래에는 선물입니다. 코인명 그리고 유에스디티 나와 있는 걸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해당 화면에서 Isolated 클릭하시면 cross, 교차, Isolated, 격리가 나오는데요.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Isolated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측에 보시면 레버리지 배율인데요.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크게 하지 마시고 다섯 배 이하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해당 스크롤을 통해서 거래하실 포지션을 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오십 퍼센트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candle 모양 클릭해 보시면 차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차트에서 지금 리플이 올라갈 것 같으면 long, 떨어질 것 같으면 숏 눌러주시면 됩니다. Trade 클릭하셔서 open long으로 진입하겠습니다. 포지션 진입하게 되면 Positions Asset에 이런 칸이 나오게 되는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long으로 격리로 세 배로 진입했다라는 거고요. 피앤엘 실시간으로 해당 포지션의 수익금과 수익률이 나타나게 됩니다. 사이즈, 레버리지를 포함한 포지션의 총 규모를 말하고요. 마진, 레버리지를 제외한 투자 원금을 말합니다. Entry price, 포지션 진입할 때 당시에 코인 가격을 말하고요. Mark price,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을 말합니다. Liquidation price, 진입한 포지션의 코인 가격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투자 원금이 모두 청산됩니다. 티피에스엘 클릭해 보겠습니다. Take profit 익절가, stop loss 손절가인데요. 미리 설정해 둠으로써 청산되는 것을 방지하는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예약해 두시고 다시 한번 클릭하셔서 Modify 클릭하시고 수정이 가능하고요. 취소도 가능합니다. 해당 기능을 잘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제 포지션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Close 클릭하셔서 나오는 화면에서 Close 한 번 더 클릭하시면 포지션이 모두 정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정리한 코인을 가지고 다시 업비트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출금은 입금을 반대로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오른쪽 하단 Asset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Transfer 클릭하시고요. 이번에는 화살표 클릭하셔서 trading에 있는 코인을 펀딩으로 옮겨줄 겁니다. 유에스디티 수량은 모두 confirm.
뒤로 가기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withdraw 클릭, withdraw crypto, 유에스디티, exchange 클릭, 트론 티알씨 이십, address 주소 칸에 업비트 주소를 써줄 겁니다. 업비트로 가시면 됩니다. 업비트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입출금 탭, 테더 탭, 입금 탭, 확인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 트론 선택하시고 확인, 입금 주소 복사해 주시고요. 확인. 다시 오케이엑스로 갑니다. 오케이엑스에서 address 칸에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Next에 초록불이 들어오면 클릭하시면 됩니다. 수량은 모두 클릭하시고 Next 한 번 더 클릭, 플랫폼 클릭하시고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업비트를 업비트 코리아 선택해 주시고요. Next, 해당 화면에서 Confirm, 우측에 Send code 클릭하셔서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가게 되면 그 번호 적어주시고 아래에는 구글 오티피 인증 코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시간초 안에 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 적어주셨다면 해당 탭이 나오게 되고요. 해당 버튼 클릭하시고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오 분 안에 업비트로 코인이 다시 전송됩니다. 오늘은 OKX 거래소 가입 방법, 입금 방법, 선물 거래 방법, 출금 방법에 대해서 핸드폰으로 알아보았습니다. 혹시라도 어려운 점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코린이 분들을 위해서 비트코인 입문서를 만들어 놨습니다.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